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찾았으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 듣습니다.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본문 중에서 우리가 1절만, 별다른 뜻은 없고요. 그냥 1절 눈에 보이니까 1절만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다른 성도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1절만 한번 보시죠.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을 보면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믿음이 약한 자, 믿음이 강한 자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이 구절의 원문을 보면 믿음이란 단어가 안 나와요. 원래 원문을 보면 믿음을 의미하는 헬라어 피스티스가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예전 한글 성경을 보면 1절을 어떻게 번역했느냐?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하였는데, 믿음이 강한 자, 약한 자라고 하지 않고 예전 한글 성경은 그냥 강한 자, 연약한 자라고 번역했는데, 사실 이게 원문의 충실한 번역이에요. 믿음이란 단어가 아예 나오지 않으니까. 근데 왜 지금의 한글 성경은 이처럼 믿음이란 단어 자체가 없는데 마치 믿음이 있는 것처럼 믿음의 측면에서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사람을 말하고, 그러면서 믿음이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의 약점을 담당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믿음이라는 단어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것인가? 그것은 이 본문 앞에, 그러니까 1절의 말씀이 독립구절이 아니라 바로 앞에 나오는 로마서 14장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1절의 원문을 보면 헬라어 접속사 대가 나와요. 오늘 1절에서는 번역이 되어 있지 않지만 원문을 보면 그러나, 그리고, 혹은 지금은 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헬라어 접속사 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1절의 말씀은 어디에 비추어서 봐야 하느냐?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로마서 14장, 그 14장의 문맥 안에서 1절을 살펴봐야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1절에 피스티스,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오지는 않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한글 성경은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라고 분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1절에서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에 약한 자의 연약함을 담당해야 한다라는 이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로마서 14장의 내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독립구절이 아니니까 14장을 보면 우리가 다 살펴볼 수는 없고 그 중에 1절부터 3절까지를 한번 다시 봤으면 좋겠어요. 로마서 14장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해요. 앞에 한 장만 넘겨서 보시면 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먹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요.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있는데 이 둘 사이에 어떤 문제가 있어요? 먹고 마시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당시에 로마 교회 성도들 중 일부는 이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어요. 이유가 뭔고 하면 시장에서 음식을 사오잖아요. 식탁에 올리기 전까지 시장에서 파는 음식들을 사와서 먹게 되는데 시장에서 나오는 고기들, 이 고기들은 대부분 어디에서 판 음식이냐, 어디에서 나온 음식들이냐, 어디 농장이나 그런 데가 아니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나오는 고기는 아마 100에 100은 다 우상에게 한번 바쳐졌다가 이제 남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 남은 것들이 시장으로 흘러 들어왔기 때문에 시장에서 고기를 사왔다라는 것은 분명코 우상 제물이라고 여겨지는 고기인데 그 고기를 식탁에 올려 먹을 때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무슨 생각하느냐? 예전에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상 제물로 바쳐진 이 고기를 먹을 때 아무런 꺼리낌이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를 믿고 나서부터는 이 식탁에 올라온 고기를 먹을 때 내가 이거 먹어도 되나? 우상에게 바쳐진 이 고기를 내가 먹었을 때 이게 하나님 앞에서 큰 죄가 되지 않을까? 혹시나 이거 먹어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러한 믿음의 어려움과 불안, 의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마실 때마다 이게 정결한 음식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먹을 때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에 언짢음, 불편함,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더 심하게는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면 어쩌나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어지는 것이죠.
특별히 이러한 두려움은 유대인이었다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더 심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태생상 태어날 때부터 율법에 따라 먹고 마시는 훈련이 엄격하게 이루어진 자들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그 부모에게서 야, 너 이거 먹고 이건 먹지 말아야 돼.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먹어야 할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이 무엇인지를 어릴 때부터 습관적으로 그것을 배워왔던 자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유대인이었다가 예수를 믿은 자들은 당연시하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은 물론이고 부정적인 음식을 먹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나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먹고 마시는 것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여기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큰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지만 믿음이 강한 사람은 전혀 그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으로 이 음식을 바라보는 거예요. 왜? 믿음으로 그들은 알기를 모든 우상들은 실제하지 않는 헛것들이잖아요. 그 당시에 있는 수많은 우상들을 형상화시켜서 수많은 사람들이 섬기고 있지만 실제로 그 우상들이 실제하는 거예요? 실제하지 않아요. 모든 우상들은 실제하지 않는 다 헛된 것들이고 따라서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다고 해서 내가 부정해져요? 내가 더러워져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상을 숭배하는 그 자리에 참여해서 우상 숭배자들과 함께 교제하며 그들이 섬기는 악한 영 앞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죠. 그건 죄죠. 하지만 시장에서 사고 파는 음식들을 식탁에 올려놓고 먹는 문제는 나를 더럽히거나 부정하게 만들 수 없는, 이거 먹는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거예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거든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아닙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자들은 시장에서 뭘 사왔든지 간에 식탁 위에 올려놓고 뭐예요? 한 식탁을 둘러앉은 가족과 함께 눈을 감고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 기도로 말미암아 그 음식들이 뭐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먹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는 전혀 죄를 느끼지 않는 거예요. 전혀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강함과 약함에 따라 먹고 마시는 문제. 여러분들 지금 교회에서는 뭐 먹고 마시는 문제 이런 거 없잖아요. 근데 예전 초대교회에서는 예배 자체가 성찬식이에요. 매일같이 성찬식이 열린단 말이에요. 각자 집에서 싸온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을 혹은 집 주인이 식탁에서 베푸는 거예요. 그게 성찬식이에요. 그게 일상화예요. 먹고 마시는 문제가 일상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예배인데 그 가운데에서 믿음이 약한 자와 강한 자가 음식을 먹을 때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자는 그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근데 믿음이 약한 자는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닐 것 같은데, 쫓겨날 것 같은데, 이러한 문제가 둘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이 강한 자가 음식을 먹을 때 어떻게 저런 거 먹을 수 있어? 비판할 수 있고요. 반대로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가 음식을 먹는 것을 주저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한심한 인간, 믿음도 없어, 믿음도 없어. 업신여기고 무시할 수 있는 문제가 생겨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러한 식탁에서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믿음이 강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가 있는데 이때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말할까요? 여러분들이 만약 믿음이 강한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이 만약 믿음이 강한 사람이에요. 모든 우상들은 다 헛것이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알아요. 그냥 감사 기도하고 먹으면 돼. 먹으면 돼. 아무런 죄가 될 수 없어요. 이러한 믿음을 가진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한 식탁에서 나는 먹으면 되는데 그 앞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있어. 먹고 마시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험과 상처를 당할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먹었을 때 어떻게 저렇게 먹을 수 있지? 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인데 아이고, 낙심할 수 있는 성도들이 있어요. 자, 이런 성도들 앞에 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믿음으로 감사히 먹으면 돼. 괜찮아. 분명해요. 죄가 아니에요. 근데 알고 있는 사실에서 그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앞에서 그 고기를 드실래요? 마실래요? 바울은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아무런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내가 믿음으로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고기를 집어 먹을 때 그 앞에 있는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그것 때문에 낙망하거나 시험에 들 것 같으면 뭐라고 해요? 먹지 마. 먹지 마. 얘기하는 거예요. 로마서 14장 15절을 보세요. 로마서 14장 15절을 보면 바울이 이런 말씀하죠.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데 그 형제가 어떤 형제예요? 믿음이 연약한 성도예요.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가 먹는 문제로 상처를 입거나 시험을 받을 것 같으면 먹지 말아라.
조심해야 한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죠. 먹는 자유함이 있지만 그 자유함을 포기하라는 거죠. 바울 스스로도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우상 제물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느냐 마느냐 이 문제는 로마서 14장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8장과 10장에서도 길게 다뤄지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근데 그때에도 바울은 자신을 두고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8장 마지막 13절에 보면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나 바울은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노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 그러나 믿음이 약한 성도가 내가 고기를 먹는 그 모습 때문에 실족할 것 같으면 바울이 뭐라고 하는 거야? 나 영원히 고기 안 먹을란다. 영원히 고기 내 입에 대지 않겠노라. 누구 때문에요? 그게 죄일까봐 두려워서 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누구 때문에? 그 앞에 있는 믿음이 연약한 성도 때문에. 음식 가지고 누군가를 상처 줄 수 있냐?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 믿음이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누가 대신 죽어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주신 거 아니냐? 그러니 음식을 먹는 문제에 있어서 네가 믿음으로 자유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앞에 있는 믿음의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자유를 포기해야지. 나는 영원히 고기를 내 입에 대지 않겠노라. 얼마나 대단한 결단이에요. 그러면 물어봅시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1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마땅히라고 했거든요. 당연히 그렇게 한다, 너희도. 나도 그렇지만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너희들도 마땅히 영원히 고기를 입에 대지 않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우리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내 자유함, 나를 기쁘게 하는 일들을 포기해야만 하는 거예요? 권유나 권면이 아니고 명령이거든요. 명령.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그 이유가 뭐죠? 그것은 내가 먼저 주님께 받은 사랑이 있으니까. 내가 그들보다 먼저 주님께 받은 사랑의 빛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1절에 보면 마땅히 할지니라 라는 동사가 나오죠. 마땅히 할지니라 라는 동사가 나오는데 사실 이게 원어로 보면 본래 의미가 빚지다예요.
빚지다라는 단어가 나와요. 원래 의미가 마땅히가 아니라 본래 의미가 빚지다예요. 그런데 이 빚지다라는 단어가 신약에서 여러 번 나오는데 이 의미를 가장 잘 드러내고 있는 곳이 어디냐면 마태복음 18장이에요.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무슨 얘기 나와요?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종이 나와요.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때 빚진 자가 어떤 단어냐면 본문 1절에서 마땅히 할지니라 라는 그 단어에서 유래된 단어예요. 빚진 자가 바로 마땅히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1만 달란트 빚진 자잖아요. 어마어마하게 갚을 수 없는 그 죄를 사함받은 자들이잖아요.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사랑과 용서를 받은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빚진 자들이거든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들인 거예요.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 앞에 뭔가 헌신하고 뭔가 섬겨드리고 뭔가 드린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내가 무엇인가 채권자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원래 나는 빚진 자예요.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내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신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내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1만 달란트 빚진 자예요. 근데 그걸 다 탕감해 주셨잖아요. 근데 이러한 사랑을 받은 내가 길을 걷다가 나보다 믿음이 연약한 자의 멱살을 붙드는 거예요. 그를 용서해 줄 줄 모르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이만큼의 자유도 포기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희생, 섬김, 이거 모르는 거예요. 멱살 잡고 업신여기며 무시하고 길바닥에 내팽개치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너 이리로 와. 너 일로 와. 그리고 어떻게 해요? 무섭게 책망하시고 다시 감옥 속에 던져놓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빚진 자의 모습이 아니니까. 왜 우리가 마땅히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돌아봐야만 하느냐? 왜 그를 사랑으로 섬겨줘야 하느냐? 왜 그렇게 마땅히 해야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이미 받은 사랑과 용서를 받은 빚진 자이니까. 그 빚을 갚는 심정으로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돌봐줘라, 섬겨줘라, 희생하라. 그를 위해서라면 영원히 내 입에 고기를 넣지 않을 포기를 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교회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누구예요? 교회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누구예요? 이제 막 교회에 들어온 새가족들 아니에요? 집사라는 직분조차 달지 못한 정말 1, 2년 다니시는 연약한 성도들 아니에요? 그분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섬겨줘야 할 사람들이 누구예요? 교회 중직자들이에요.
교역자부터 시작해서 교회 중직자들은 믿음이 강한 자들이잖아요. 그 믿음이 강한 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인 행세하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해야 돼요? 종의 입장에서 섬겨주셔야 돼요. 기존에 계시는 성도님들이 이제 막 들어온 그 새가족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라면 자기 자리도 좀 벗어나셔야죠. 우리 교회는 아닌데 새가족이 뭣도 모르고 이 자리에 앉았어. 예배 시간에 이 자리에 앉았어요. 근데 몇 년 전부터 그 자리가 내 자리라고 여기는 중직자가 있어요. 딱 와서는 대뜸 하는 말이 일어나라고. 그 내 자리라고. 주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예요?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업신여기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빚진 자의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건. 새 가족이 주인이에요. 정말 귀한 손님처럼 대접을 해야 하는 거예요. 교역자부터 중직자가 먼저 새 가족들 한 명 한 명 왔을 때 정말 귀하게 대접하시고 그들의 연약함을 어떻게 해요? 함부로 무시하거나 업신여기지 말고 정말 사랑에 빚진 자로서 사랑으로 갚아주고 희생하고 용납해주는 그런 교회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아멘교회를 정말로 기뻐하시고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또 교회로 이끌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1절 한 절 말씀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믿음이 강한 자들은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비난하고 업신여기고 무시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연약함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돌아봐 줄 것을, 돌보아 줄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그 믿음이 연약한 자가 실족할 것 같으면 믿음이 강한 자들이 자기의 자유함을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 더 분주하게 움직이고 더 섬겨줄 줄 알아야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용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빚진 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마땅히 그들에게서 그 빚을 갚는 심정으로 사랑을 베풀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멘교회 모든 성도들, 특별히 믿음이 강한 중직자들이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잘 살피게 하시고 정말 귀한 손님으로 잘 제접하여서 교회 안에 잘 정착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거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의 연약함을 잘 돌보아 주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시간 기도합시다. 나라와 가정을 위해.